안녕하세요. 스위처스기타기이3입니다 오늘 은 르노 SM6 가솔린 2.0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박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르노 SM6 가솔린입니다. 2016년식 2016년 12월 발유 오토 흰색입니다. 64,212km고요. 자, 이 차량은 차량 출 기본가가요. 2,900 95만원 이었습니다 반값 밑으로 훨씬 더 떨어졌고요 키로수가 짧아서 2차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전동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센터페시아 보시면 S 링크 대화면 내비게이션 운전석 조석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핸들 자 키로수는 64,000km 입니다 오토 차량 나와있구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핸들 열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멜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파나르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프로옵션 차량입니다. 엔진룸, 스위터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서루노 SM6 가솔린 2.0, 예, 64,000km 흰색입니다. 자수위차 싸기사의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위차 싸기사의 이사는 100% 신명을 판매와 성인기로 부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s u i 사기 a r s a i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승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 키로수 64,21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 루노 SM6 가솔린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 주면 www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2사사 국산차 수입차 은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노 SM6 3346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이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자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주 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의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차 수의차 싸게, 싸게 사기 2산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루노 SM6 가솔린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